도망자 생활의 법칙 하나. 모습을 바꾼다. 이왕이면 너도 나랑 어울리는 금발이 좋겠어.
뭐 하는 짓이야? 대피 뭐 하는 짓이야? 이게 누구세요?
모두 들어라. 회색 토끼와 검은 오리가 탈출했다. 보는 즉시 체포해!
왜 난리야? 난 아직 처리할 일이 남았다고.
이 사슬부터 끊고 나서 감옥으로 가든 마음대로 해.
당연히 갈 거야. 감옥에서 지낼 때만큼 행복한 시간은 없었거든. 넌 날 절대로 못 막아. 잠깐만요, 경찰 아저씨. 바쁘신데 죄송하지만 전 벅스버니고요. 얜 대피 덕인데요. 우릴 다시 감옥에 가둬주실래요?
벅스버니라고?
두말하면 잔소리지.
넌 대피덕이고?
절대 아닌데요.
탈옥범들하고는 달라.
그럼 이 사슬은 왜 있을까요?
그거야 내가 알 바 아니고 바쁜데 방해 말고 가.
안 돼! 제발 날 데려가요!
가자. 여기서 벗어나야 돼.
어디로 갈 건데?
이 버스 가는 대로.
뭘 도와드릴까요?
방 하나 줘요.
성함이?
이름을 가르쳐주면 어떡해. 우린 도망자라고. <clears throat> 전 레오포드 폰 리스타인 백작. 여긴 테드.
혹시 쇠사슬 자를 만한 톱이나 용접기 같은 거 있어요?
도망자 생활의 법칙 둘, 일을 구하라. 얼마나 벌었어?
팁 75센트가 전부다.
네 서비스가 그 모양인데 팁을 줄 리가 없지.
어쨌든 호텔비는 어림도 없는데 오늘은 어디서 잘 거야?
도망자 생활의 법칙 셋, 언제나 비상시 계획을 세워둔다.
계획 한번 쩐다.
긍정적으로 생각해. 이제 더 나빠질 건 없잖아.
엉터리 예언 또 남았냐?
내가 예언하는데 언젠가 인간이 달에 발을 디딜 거야.
벌써 뒤졌거든.
그럼 혹시 내가 진짜 마법사?
네가 진짜 마법사면 이 사슬이나 좀 잘라보든가.
사실은 잘라줘라!
놀고 있네.
조용! 이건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일이란 말이야. 사절은 내가 진짜 마법사?
번개가 다른 거지.
헤, 배 아파 그러는 거 모를 줄 알고? 좋아, 그렇다면은 이제 남은 문제는 착한 마법사로 가느냐, 악한 마법사로 가느냐야. 결정했어! 인간들은 들어라! 악한 대마법사 대피덕이 너희를 지배하러 왔노라!
네 이름이 대피덕이라고?
맞아, 대마법사 대피덕. 댁은 누구쇼?
경찰, 당장 감옥으로 돌아가.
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요?
번개야 쳐라! 번개야 쳐라!